안녕하십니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유럽 축구의 정상을 지키고 있는 팀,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사실 어, 전 세계 많은 팬들이 꼭 한 번은 직관을 하고 싶은 경기가 바로 레알 경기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경기도 기대가 상당합니다.
리오 퍼디난드, 주앙 바르가스, 라모스, 호날두, 크로스 찬스. 좋습니다. 크로스. 코너킥이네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영리한 볼 컨트롤. 아, 좋은 모습입니다. 알라바, 루카 토니, 슈팅 찬스. 홈팀의 선제골. 홈팬들 앞에서 celebration을 보여줍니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이, 잘 찼어요. 지금은 너무 힘있게 차면 오히려 벗어날 수 있었는데 아주 좋은 연결이네요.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제라드, 펠라이니, 좋습니다. 자신감 있게 볼 다루면서 빈틈 노립니다. 드록바. 네, 공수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개인기 좋은데요. 알렉스, 라모스, 스티븐 제라드, 루카 토니. 아, 최고의 플레이로 상대 선수를 속입니다. 아, 수비 피지컬이 좋습니다. 공격수에게서 공 뺏어냅니다. 반칙은 아닌데요. 날카로운 슈팅! 엄청난 슈팅입니다. 멋진 골!
이 대 영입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가레스 베일, 루시우, 리오 퍼디난드, 루카 토니 길목 차단. 자, 선수들이 터널 속에 모여서 경기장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순간 선수들은 멘탈 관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네, 사실 저 때가 가장 긴장되고 흥분된 때입니다.
네.
선수들 멘붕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죠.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제라드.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베일. 차단합니다. 세르히오 라모스. 스티븐 제라드. 자, 공이 발에 닿았는데요. 따내지 못합니다. 제라드. 자, 첼시 치고는 페이스가 다소 느립니다. 아, 영리한 플레이. 때립니다. 자, 아직 위험합니다. 네, 패스미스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키엘리니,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자, 주심이 경기 중단 시간을 판단해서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알려줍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자, 어떤 경기든 후반에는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후반전 시작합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가레스 베일. 아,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키엘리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야 투레, 데이빗 알라바, 바르가스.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리오 퍼디난드. 멋진 차단, 공격 흐름 끊어냅니다. 키엘리니, 이브라히모비치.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야야 투레, 호날두. 네, 두 선수가 몇 차례 주고받고 다시 이어받습니다. 멋진 리턴 연결. 야야 투레, 스티븐 제라드. 괜찮은 기회인데요. 아, 영리한 플레이. 딱 골문을 이렇게 벗어나는군요.
아, 이게 상체가 뒤로 젖혀졌기 때문에 아, 공이 뜨고 말았네요.
볼 뺏깁니다. 야야 투레, 키엘리니, 제라드. 받아줄 동료가 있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야 투레, 펠라이니, 가레스 베일. 공 움직임이 빠른데요. 아, 좋은 인터셉트. 루카 토니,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키엘리니, 드록바, 펠라이니, 스티븐 제라드, 호날두, 루카 토니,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디디에 드록바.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야야 투레. 자, 키 플레이어 역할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멋진 모습.
야, 이 팀 전술이에요. 중심이네요, 중심. 네.
아, 치열한 몸싸움인데요. 공격수가 수비에게 밀립니다. 루카 토니, 퍼디난드가 가로챕니다. 중단 없이 이어가는 패스. 자, 멋집니다. 아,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정확한 태클로 공 뺏어옵니다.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루카 토니, 제라드 즐라탄, 디디에 드록바. 아, 정확한 태클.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네, 위험한데요. 볼 몰고 앞으로 나갑니다. 수비가 공격 흐름을 끊지 못합니다. 위기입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El árbitro indica que se añadirá un minuto de descuento.
야야 투레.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드록바. 좋은 수비로 골을 막아냅니다. 움직이고 패스하고 오늘 경기의 정수입니다. 수비수 뚫어냅니다. 아, 절묘한 가로채기, 위기 모면. 마지막 순간에 막혔습니다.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에 극적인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어, 네.
축구 몰라요?
그렇죠. 예. <laughs> 아무래도 이 지금 상당히 좋은 기회인데 상대팀이요, 지금까지 사실은 조금 편하게 경기 운영을 했거든요.
네.
하지만 이제는 좀 초조해 보여요. 네.
자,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둡니다.